자, 이게 몇 평 같냐?
한 39평?
그렇지. 30평대 같지만 30평대가 아니야. 이거는 40평대요. 방이 4개나 있어.
아, 궁금합니다.
궁금하지? 거실은 조금 좁아 보이는데 방이 4개나 있는 이런 구조 어떤지 궁금하지?
어떻게 여기서 4개가.
내가 보여줄게. 따라와. 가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더예스 디자인의 강보경.
최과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40평대 괴법동에 위치한 엄궁 아니고, 예, 습관적이네. 자꾸 우리 사무실 엄궁에 있다 보니까.
아, 예. 사상 괘법 한신 2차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보면 도배, 이건 딱 필름, 딱 여기 뭐 기둥 하나 있죠. 이게 뭘까요? 아시는 분들 다 맞추시겠죠? 예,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분전함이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저희 뭐 스톤 이런 거 들어가고, 맞지? 필름 들어가고, 이 외식형, 이거. 이 색깔 봐봐봐. 오늘 달린 세핑.
반짝반짝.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액세서리들도 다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 보면 좀 놀라실 거예요. 이거 한마디. 이 손잡이는,
여기는 어르신이 사시는 집이라고 하셔서
그렇지. 누군가가 이 편한 걸 원하셔서, 예, 편리에 의해서 이런 손잡이가 달렸다라는 거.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것들은 뭐 다 똑같으니까 뭐 끝. 과장님, 이 집은 또 그쵸. 우리 요즘 좀 원래 되게 좀 진한 톤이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과장님. 그지? 그럼 여기 어디죠? 이거 봐봐. 입구에 방 두 개 있지.
입구에 방이 두 개네.
자, 한번 들어가 볼까? 자, 샤시는 기존에 있는 걸 리폼했고 방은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끝. 자, 과장님, 요 또 보면 또 이렇네. 타일 씻기가 있네.
아, 식기가 있으니까 여기는 욕실이겠네요.
타일 씻, 우리 딱 영상 보고 타일에 씻기가 있다, 문턱에. 그러면 이렇게 타일 씻기 쓰면 어디다?
더했습니다.
거기서 했다. 간단하죠? 자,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욕실. 뭐 말할 게 없습니다. 뭐 사진과 영상으로 끝. 자, 여러분들, 이거 보면 문 이거 다 새 걸로 바꾼 거 같죠?
저 겉으로만 보면 그냥 두 개 똑같은 문.
맞죠? 근데 이거 원래 있던 거야. 있던 건데, 맞죠? 우리가 이거 필름만 했어.
그렇죠?
필름하고 여기는 새 거 들어갔어.
여긴 새 문.
마치 새 문이지. 근데 너무 똑같다.
001은 똑같다.
끝. 이렇게 오면 제가 또 내가 잘하는 거 있잖아, 제가. 내가 잘하는 게 뭐고?
조명 빠질 수 없죠.
조명, 또, 딴 거, 또.
서비스 주특기죠.
겁나라. 이번에 또 얼마 했는지.
너무 걱정됩니다. 회사에 이러다 거덜납니다, 진짜 대표님.
안 걷어나 할 정도만 할게. 자, 뭐 뭐 있었는지 스피드하게 고!
스마트 콘센트 서비스. 자, 그 다음에 요거 원래 샷이 있었는데 빡 뚫어버리고 목공 작업해서 선반 공간 활용할 수 있게 하고 필름 작업 딱 스톤. 이거 싼마이 필름 아니야. LX 하우시스에 나오는 고급 비싼 스톤 필름 서비스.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그지? 이 뭐야 이거? 이거 딱 도배 아니잖아. 이거 전부 다 여기서 이거까지 스톤 필름 들어가면서 디자인 목공하고 매지 놓고 라인 조명 놓고 유럽형 스위치 놓고 이거 가격값만 받았어. 나머지는 내가 부담. 그치.
와, 이걸 서비스 한다고요?
이거 하는 거 반매립 딱 해주면서 보이지 반매립.
TV 딱 슬림하게 잘 들어갔네.
내가 이거 뭐 돈 안 받았다고 안 해주면 이 집이 얼마나 밋밋했겠어. 도배에 TV, 유럽형 스위치 이것도 못 할 거 아니야. 벽 타공 못하니까 콘크리트. 그럼 일반 거 뭐 흔한 거 보기 싫겠지. 가격 대비 가성비, 가격 대비 효율을 따졌을 때 내가 이거 해주면 좋다. 스피드하게 하자. 다음 이거 뭐야 이거? 콘솔 벽 딱 현관 들어 나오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곡선이 있노.
이거 보여?
와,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오야야 밀리는 거 이거.
와.
라운드. 자, 라운드 딱 해가지고 가벽 쳐가지고 여기 포인트로 두 줄 엣지 있게.
이것도 필름이네요?
그렇지. 이것도 이제 봐봐. 똑같이 이 표면 디테일건 나가겠지만 스톤 필름으로 이쪽에 라운드 처리해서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예, 많이 가벽을 깊게 안 내서, 안 내고 이렇게 마감할 수 있게 이렇게 했다. 다 깔끔하지. 응?
근데 이것도 가벽 작업일 거 아니에요?
거의 이제 상가벽이 아니고 비밀이야 이거. 영업 비밀.
알겠습니다.
영업 비밀이야. 그럼 남들 다 따라할 거 아니야. 다음 욕실에도 큰 게 있어요. 보시면
욕실 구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와, 이 공간이 기존 구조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이게 삼각형, 그지? 삼각형 욕조 있었고 굉장히 불편하게 돼 있었는데 저희가 레이아웃을 완전 바꿔드렸다.
맞아요.
그리고 이게 별도로 아까 서비스 얘기하고 있었지. 자, 서비스는 자, 기존 욕실 금액도 내가 조금 싸게 해드렸지만 원래 이거 파티션, 이거 조적 파티션 값 한 개만 받고 나머지 젠다이 요거 전부 다, 응?
와, 이 T자로? 아, 대표님.
서비스. 그 다음에 이런 게 벽, 타일 여기 라인 조명 다 디자인 서비스. 여기도 젠다이 다 내가 뭐 이렇게 만들어 드렸지. 솔직히 이번 욕실 굉장히 어떻다? 예쁘다.
이봐봐.
자, 흔치 않은 욕실.
과장님, 이거 응가 한번 써봐요.
그리고 진짜 임금님이 싸는 화장실인 것 같아.
와, 이 딱 보면은
후광이,
고급스럽게 요,
뭔가 쌀맛이 날 것 같아. 옆에 쫙, 후광 나오나요?
왜 이러는 걸까요?
우리 과장님,
살아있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딱 이게 욕조에 딱 온복에 푹 들어갈 수 있고. 자, 이거 그래, 뭐 이거는 예, 제가 이렇게 서비스로 디자인을 해드렸다. 너무 더워, 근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망등대 예, 요 개법 한신아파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떻게 저희가 풀어드리고 뭐 어떻게 어떤 디자인이 들어갔는지 함께 보셨습니다. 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너무 더워서 불쾌지수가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죽겠다 그냥. 아, 안 덥나?
대표님 말이 점점 계속 빨라져요.
완전 빨리 끝내고 싶은 막 지금 막 눈 밑에 지금 땀나.
<laughs>
여러분 너무 힘들어. 에어컨도 없고 사우나 가야겠다. 제가 가자.
아, 진짜 냉수로.
목욕하러 가자 우리.